안녕하십니까. 백억 자산가를 꿈꾸는 존버백호입니다. 어흥. 오늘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빠진 나스닥, 미국 주식 삼 년 동안 투자 성과는 수익률 과연 몇 퍼센트일까요? 계좌깝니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십 년 동안 미국 주식의 성장성은 타 국가와 비교해 압도적인 게 팩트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십 년 동안 일 점 칠 배 오르는 동안 미국 S&P 오백 지수는 네 배 가까이 올랐습니다. 게다가 미국은 주주 친화적인 배당 문화가 자리 잡혀 있어서 이십 년간 배당을 늘려온 기업만 약 백여 개에 달합니다. 이러한데 미국 주식을 시작하지 않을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미국 주사, 미국 주식 투자하십시오. 투자 성향을 두 가지로 쉽게 나눠보면 리스크를 감수하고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는 유형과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안정적인 수익률을 추구하는 유형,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각각 유형별로 추천하고 싶은 종목이나 투자 종목은, 투자법은 과연 있을까요? 아, 높은 수익률 추구하는 투자자의 경우에는 당연히 성장주 투자를 추천합니다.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개별 성장주 투자가 가장 난이도가 높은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 같은 기간 지금 최근에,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사태, 그리고, 어, 중국 뭐 상하이 베이징 봉쇄, 그리고 전국적인 인플레이션 등으로 그 최근에 엄청나게 미국 나스닥 지수하고 S&P 오백 지수가 폭락을 했는데요. 나스닥은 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이상 빠졌고 S&P 오백 지수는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그런데 테슬라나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에 그 빠졌거든요. 이런 등락폭이 상당합니다. 이런 개별 투자보다는 차라리 쉽게 미래 발전 가능성이 높은 아이티 섹터 전체로 투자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한 종목으로 아이티 섹터 대장주를, 대장주를 담을 수 있는 QQQ 같은, 어, 이티에프만으로도 높은 수익률을 추구하고 안정적인 투자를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이거 보십시오. 미국의 대표적인, 어, 이티에프인 미국 전체를 대표하는 S&P 오백을 추종하는 에스피와이라는, 어, 이티에프 종목인데요. 십 년간 대략, 어, 백 달러에서 대략 사백 달러까지 대략 약 네 배 성장하였습니다.
미국의 오백 개 대형주들 분산 투자하는 효과와 같은 그런 투자입니다. 안정적인, 매우 안정적인 투자입니다. 여기 보시죠. QQQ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어, 이티에프인데요. 어, 큐큐큐의 같은 경우에도 엄청난 어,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대부분 평범한 직장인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보통 사회초년생의 경우에는 대략 월급이 뭐 한 이백오십만 원 정도 받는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재테크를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 좋을까요? 월급이 이백오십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일 차적으로 소비를 줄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저라면, 나라면 소비를 오십만 원 수준까지 낮추면서 매달 이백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각종 악재와 시장의 공포감으로 인해 눈에 띄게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한다면 그때는 어, 이백만 원으로 개별 종목으로, 종목으로는 삼성전자 우선주, 삼성전자 우, 그리고 이티에프 중에는 SPY, 큐큐큐를 나눠서 매수하겠습니다. 참고로 에스피와이가 미국 주식 전체를 대표하는 이티에프이지만 에스피와이는 사백 달러에 달합니다. 그럼 사십만 원 이상을 주고 이 한 주를 살 수 있는데 개인, 어, 개미 소액 투자자의 경우에는 에스피와이지나 에스피엘지가 금액적인 측면에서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에스피엘지 같은 경우에는 어, 대략 한 오만 원만 줘도 어, 한 주를 살 수 있기 때문에 부담감이 덜하겠죠. 그 개별 종목으로는 왜 제가 삼성전자 우선주를 투자를 추천한다면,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는 배당 수익률만 이 점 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에스피와이나 QQQ 같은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가 채 되지 않습니다. 에스피와이는 어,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사일 퍼센트, 큐큐큐는 그보다 더 적습니다. 이 보시죠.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도 대략 십 년 전에 만 사천 원 했던 게 오만 육천이백 원, 지금 대략 아, 네 배 이상 성장했습니다. 배당 수익도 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 보시죠. 삼성전자 우선주 같은 경우 배당 수익이 이 점 오칠 퍼센트입니다. 어, 에스피와이지 같은 경우에는 한 주에 오십육 점 구삼 달러 이고요. 배당 수익이 영 점 이삼 퍼센트입니다. 에스피엘지는 한 주에 사십육 점 팔구 달러입니다. 배당 수익률이 영 점 사일 퍼센트인데요. 에스피와이가 거의 사백 달러에 육박하는 거에 비해 한 대략 아홉 배, 열 배 싸지 않습니까? 개미 투자자, 소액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투자하기 굉장히 괜찮은 어, 이티에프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저 존버백호는 삼 년 동안 어, 미국 주식 누적 수익률이 어떻게 될까요? 대략 한 이십삼 점 칠구 퍼센트를 보이고 있는데요. 매입 금액은 한 오천칠백만 원 매입을 했고, 어, 대략, 어, 천삼백칠십만 원 정도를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 대부분 큐큐큐나 SPY 위주로, 에스피와이지, 에스피엘지 이렇게 이티에프 위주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도 참고하셔가지고, 어, 좋은 수익률, 어, 누리시기 바랍니다. 가장 안정적인 수익률, 이, 미국 이티에프 투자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이상으로 존버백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